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은 삼총사이신 장소장님께서 오셔서 동행 출조를 하려고 하네요. <laughs> 아, 이사장님이시구나. <laughs> 에헤이. 어쨌든 대물하십시오. 예. <laughs> 예, 올해는 내가 그쪽에서는 안 해봤어요.
나 올해 아직 구경도 못 해봤어요, 장어.
예, 오늘 대물하세요. 완전 대물 잡는구만.
수원 이사장님도 왔네.
아, 그러니까 아까 봤어.
예.
아니, 여기는 낚시를 평소에 안 한다고 저 가운데 내가 옛날에 한두 번 했고, 저 아니면 저 혹부리는 저기 그 혹부리 여기가.
예. 예, 장 소장님 5성급 호텔입니다. 하늘에 양떼구름이 멋지고 아름답네요. 아, 멋진 청명한 하늘이에요. 하늘엔 가을색이 물들었네요. 너무 이뻐요, 하늘이. 오늘도 배에다가는 충주호 물침대 포함해서 5성급 호텔 차려놓고 앞뒷문을 활짝 열었어요. 삼총사이신 장소장님과 오늘도 자연과 동화되어 하룻밤을 지새울까 하네요. 대물하십시오. 현재 시간이 7시예요. 투척을 할까 하네요.
투척은 완료했네요. 현재 시간이 7시 23분이에요. 미끼는 말지렁이를 사용했고요. 수심은 8m에서 12m의 수심을 보이고 있네요. 아이고 시원타. 벌써 들어가 주무시오?
아니요, 김박인이라고.
예. <laughs>
아, 그래, 12시까지 해야지.
자, 5번 나갑니다. 5번, 5번, 6번. 아이고, 이 잡어. 난리 났네, 양쪽에 잡어들.
나도 세 개야 잡아가 계속 건드리고 이랬지. 이름 달아야 돼.
아우, 잡어들.
바깥에 한 마리 잡아봐.
이건 장어 같기도 하고.
어이, 형. 너도 한번 잡아봐.
아이고, 장어네. 장어요. 어이구.
야, 그래도 뭐, 한 자리라고 금방 나오네.
감사합니다. 자, 장어예요. 장어. <clears throat> 쓸만한 아이예요. 아, 쓸만한 아이가 나왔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쓸만한 아이예요.
손 맡기면 좋더라.
1번은 잡아네. 1번은 잡아라. 지렁이가 그대로 있는데.
장어가 해넘어가면 나오니까.
8시에 10번대에서 쓸만한 아이가 하나 나오네요. 수심은 10m권이에요.
만지 위쪽 포인트에는 수원에 계시는 이사장님, 또 저희 장소장님과 저, 그리고 모르는 조사님 두 분이 모두 5팀이 낚시를 하고 있네요. 모두 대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9번 내려갑니다. 9번 내려가요. 아, 장어네. 비슷하네. 조금 작다. 요거는 한 200짜리.
작아도 깽다리니까 장어 나오네.
예. 아이고, 쓸만한 녀석이 나오네요. 9번에서 쓸만한 녀석이 나왔어요. 아, 쓸만한 녀석이 나왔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10시 20분에 9번대에서 쓸만한 아이가 나오네요. 수심 12m권이에요. 다 짜라요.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준수한 아이가 나와야 되는데, 예전 작년 같으면은 다 방생용이에요. 작년까지만 해도 300g 미만은 다 방생을 했어요. 헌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 사람의 들이지를 못해요 해서 이 장어가 항산화 작용이 있어서 암 환우분들께도 아주 좋아요. 또 면역력도 길러주고 해서 아주 좋아요. 특히 폐암에 아주 장어가 좋아요. 그러다 보니까 드려야 될 분들이 많아요. 해서 올해부터는 100g 미만만 방생을 하고 200g부터는 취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는 300g 미만은 무조건 방생을 했어요. 작년까지는. 올해는 100g 미만만 방생을 하고 있네요. 200g짜리 5마리만 잡아도 1kg예요. 그러면은 기름을 내서 드시든지 아니면 푹 고아 드시면은 아주 환우분들한테는 도움이 되죠. 면역력 강화도 되고 또 장어 기름을 내서 먹으면은 폐암 환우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장어예요. 3년 6개월간 석포공방 산야초 나눔 봉사방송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택배비도 제가 부담하고 해서 많은 환우분들께 약초를 드렸는데 너무 많다 보니까 나중에는 힘들더라고요. 해서 지금은 그렇게 해서 알게 된 암 환우분 12분만 드리고 있어요. 또 만 5년 약초도 만 5년이 지나지 않은 암 환우분한테는 드리지도 않고요. 만 5년이 지난 환우분들께 약초도 드리고 장어도 드리고 있네요. 장어가 그렇게 마음껏 잡히면은 다 드리면 되는데 순차적으로 들으다 보니까 지금 4분이 남아 있어요. 올 가을까지는 또 버섯 산행이라 틈틈이 버섯, 올해는 임대 산행을 안 하기 때문에 버섯 산행을 하다가 힘이 들 때 쉴 때 장어 낚시를 해서 모아서 이제 남은 4분 드리면은 올해 장어 낚시는 끝이네요.
올해 못 들이면은 이제 내년에 못 들인 사람부터 순차적으로 또 돌아가죠. 이 장어가 물어줘야 잡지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장어 낚시예요. 현재 시간이 11시예요. 쓸만한 아이들만 나오지 준수한 아이가 나오지를 않고 있네요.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입질 온 것 같아. 입질 왔다. 장소장님 앞에 입질 왔어. 완전히 갔구만. 지금 철컥철컥 철컥 했잖아. 여기까지 들리는 거 보니까 크고만. 완전히 갔구만. 누우면 간다니까. 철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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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했어. 박혔는가 털었는가 나갔는가 모르겠네. 세상 단잠이 들어가니 뭐 장어도 귀찮지. 박혀있어. 어쩌어. 빠져나갔어? 아, 소리 컸는데. <laughs> 현재 시간이 11시 47분이에요. 워낙 공기가 좋고 서늘하다 보니까 누우면 바로 잠이 와요. 해서 장 소장님이 앞에 있다가 잠시 들어가서 누웠나 봐요. 아, 깊이 잠이 들었나 봐요.
여기까지도 입질 소리가 처그덕 처그덕 소리가 들려요. 고함을 쳐서 깨서 낚싯대를 걷어봤는데 아, 빠져나갔어요. 아예 안타깝네요. 아주 준수한 녀석일 것 같아요. 여기까지 소리가 철컥철컥 철컥 들렸으니까요. 아예 아깝네요. 예? 아, 낚시집, <laughs> 집인 줄 알았어? <laughs> 그렇게 깊이 잠들었구나. 아이고, 장 소장님. 집에서 자는 줄 알았답니다. 낚시 온 줄도 몰랐답니다. 이 도시 사람들이 이 충주에 와서 이렇게 여름철에 시원할 때 낚시를 하면요, 거의 12시 이전에 다 누웠다 하면은 다 잠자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 선선한 공기가 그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저도 2시까지는 앉아있지 절대 눕지를 않아요. 누웠다 하면 가버려요. 그래서 2시 타임까지 보고 이제 결정을 해야죠. 근데 6월 달에, 7월 달에 잘 나올 때는 새벽 4시 타임까지 잘 봤는데 그때는 장마철이었기 때문에요. 아, 요즘은 한 2시 좀 나오면은 4시 타임까지 하고요. 아무리 졸려도 참고 4시 타임까지 보고, 어제같이 아예 그냥 말뚝인 경우에는 2시 타임만 보고 눈을 붙이고 있어요. 오늘은 그래도 쓸만한 아이 둘은 나왔지만 아, 준수한 아이가 안 나왔어요. 해서 2시 타임까지 한번 보고 결정을 해볼까 하네요. 아이, 아깝네요. 여기서 장 소장님하고 저하고는 한 50m 떨어져 있어요. 50에서 한 60m 정도. 근데 여기까지 그 철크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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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났으니까요. 큰 아이예요. 그러니까 일반 잡어가 물어서 소리 나는 거하고 장어하고는 터는 소리 자체가 틀려요.
장 소장님은 아직까지도 일회용 4mm 케미를 달고 있어요. 저도 영상만 아니면은 저게 가장 좋아요. 근데 영상에 4mm 케미로 하니까 희미해서 어쩔 수 없이 정 사장님이 촬영하려면은 전자찌를 쓰는 게 좋다고 말씀을 하셔서 또 전자찌를 또 갖다 주셨고요. 해서 전자찌를 사용하고 있어요. 제 눈으로는 지금 장 소장님 일반 케미, 일회용 케미가 그래도 보여요. 이렇게 희미하지만 보여요. 한 50에서 60m 정도 떨어졌겠죠. 근데 영상에는 전혀 잡히지를 않아요. 현재 시간이 2시예요. 2시 타임 한번 보고, 1번에 입질이 한번 왔어요. 근데 벗님이신 정 사장님이 전화가 와가지고 통화 중에 입질이 들어왔어요. <laughs> 통화를 끄고 카메라를 켜고 나가니까 이미 놔버렸어요. 늦었어요. 조금 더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내일도 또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4시 타임까지 한번 봤다가 눈을 붙이든지 할까 하네요. 2시 타임도 입질이 없네요. 현재 시간이 2시 47분이에요. 아휴, 3시까지 이렇게 앉아 보기가 쉽지 않는데, 아우, 누우면 잠이 올까 봐서 계속 3시까지 앉아 있었더만 너무 힘들어요. 잠시 한번 누워 봐야 되겠어요. 보다가 아이고 잠들면 어쩔 수 없고, 아유, 아휴.
늦잠을 자고 말았네요. 현재 시간이 7시 20분이에요. 장 소장님도 원줄 정리하고 있네요. 저도 원줄 정리하고 마무리를 할까 하네요. 옳지. 참, 누치네, 누치. 어이구, 뭐가 쑥 올라왔다, 쑥 들어갔다. 야, 하지 마라. 뽑아줄게. 밤새 장 소장님께서도 쓸만한 아이 두 마리 얼굴 보고 더는 만나보질 못했다고 하네요. 저 또한 쓸만한 아이 두 마리 얼굴 보고 더는 만나보질 못했네요. 오늘 또 이곳에서 그대로 장락을 할까 하네요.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